이렇게 특별 새벽 예배 때에는 교회 학교 자녀들, 청년대학부 지체들, 또 우리 글로벌 가족부 모든 세대가 모든 지역에서 함께 어우러지는 이 모습이야말로 주님 말씀하신 온 천하 만민 가운데 허락하시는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번에 특별 새벽 예배 주제를 지상대 명령으로 삼고 기도로 준비했습니다. 복음이 차고 넘치는 교회라는 주제에 맞춰가지고 지상대 명령이라는 주제를 이번 특별새벽예배 주제로 했는데요. 좀 부담스러운 주제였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됐어요. 새벽에 나누기에 좀 부담스럽고 온 세대가 함께 많이 이게 좀 선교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는 그런 분들 중심으로, 중직자들 중심으로 했다면 괜찮았을 텐데 꽤나 좀 부담스럽지 않았을까? 어린이들, 청소년들, 청년들에게도 부담이 되지 않았을까? 이 새벽에 나누기엔 좀 어려운 주제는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린이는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목사님, 목사님 무슨 말하는지 못 알아듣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청소년쯤 되면은 목사님 뭔 말인지는 알아듣겠는데요, 저는 관심 없어요. 목사님 얘기하는 그 주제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아마 청년들 중에서도 몇 명은 저에게 이렇게 얘기할 것 같습니다. 목사님, 이해도 되고 필요도 알겠는데, 그 중요한 것도 알겠는데 아직 지상대 명령에 이르기까지는 아직 제 믿음이, 아직은 제가 말씀의 훈련, 기도의 훈련, 경건의 훈련하는 때지 지상대 명령까지는 이라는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겠다. 즉 내 삶과는 거리가 좀 다소 먼 그런 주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복음의 본질적인 그 이유, 지상대 명령의 본질적인 그 이유를 우리 심령 가운데 완전히 채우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여전히 어려운 이유, 여전히 부담스러운 이유, 여전히 나의 삶과는 거리감이 느껴지는 그 이유는 어쩌면 복음의 이유를 우리 안에 채우지 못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요, 저는 설교를 시작하면서 두 가지 질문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화면 보겠습니다. 자, 복음의 이유 두 가지 질문인데요. 첫 번째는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이유는 뭘까? 두 번째 질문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뭘까? 이 두 가지 질문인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모두 사랑 때문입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조금 간단하게 지나갈게요. 왜냐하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이야기니까요. 우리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진리 첫 번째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다. 아멘. 여러분, 너무 당연한 건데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복음을 주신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에요. 여러분, 복음이 뭡니까? 마가복음 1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얘기하면서 그 복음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본질 그 자체가 예수님이다.
제가 1월 달에 이제 복음 시리즈로 주일 낮 예배 설교할 때 나눴던 내용이기도 한데요. 그럼 복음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거예요. 그 복음은 바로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세 가지 모두가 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복음하면 복음이라는 단어는 들어있지 않지만 가장 위대한 성경 구절 하나가 있고, 우리 교회학교 어린이들도 외우고 암송하는 그런 구절이 있는데요. 우리 잘 모르는 분만 화면을 보시면서 요한복음 3장 16절 같이 한번 읽어보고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신 이유가 뭡니까? 우리를 멸망이 아니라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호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복음을 주신 이유, 사랑 때문이라는 거예요. 누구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를 내어주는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그것이 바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좀 간단하게 넘어갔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교회학교 어린이들, 청소년들, 청년들 너나 할 것 없이 다 들어왔던 이야기, 또 마음속에 새긴 그 가장 기본적인 이야기잖아요. 주님이 날 사랑하셔서 날 구원해 주셨다, 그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뭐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뭐냐? 지상대명령을 우리가 순종하는 이유는 뭐냐라는 것에 대한 답, 진리로 나누겠습니다. 화면 보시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진리 2번이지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아멘. 여러분, 무거운 짐이 주어졌고 이거 안 지키면 구원 못 받아서 우리가 지상대명령하는 거 아니에요. 주님 말씀하시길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해야지. 안 그러면 혹시 천국 못 갈지도 모르니까 그것 때문에 하는 게 아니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거다라는 그 말씀, 나는 사실 증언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뭘 증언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해야지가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복음을 주신 이유인 여호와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달았고 마음속에 새겼고 그래서 구원을 입었다면 우리도 자연스레 우리 주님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랑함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라는 거죠.
부모님들과 함께 온 우리 교회학교 자녀들이 있습니다. 교회학교 자녀들을 데리고 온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들에게 효도 잘 하나요? 아직 어릴 때는 뭐 효도가 뭔지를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부모님에 대해서 효도를 잘하려고 자녀들은 생각을 해야 될 거예요. 왜 효도를 합니까? 남들 다 하니까? 뭐 책에서 가르치니까? 뭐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부모님의 사랑을 입었기 때문에 그 사랑을 갚는 거예요. 그 사랑을 입었기 때문에 나도 효도로서 공경하며 순종하며 섬기는 거예요. 우리가 국가를 잘 지키고 국가에 대한 의무를 다하는 이유가 뭡니까? 납세의 의무도 하고 교육의 의무도 하고 국방의 의무도 하고 다양한 의무들을 이 나라를 지키면서 하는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나라 대한민국에 우리가 보호를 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나라 못마땅하다, 이 나라에서 살기 싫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잘 들여다보면 이 나라 대한민국이 우리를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나라를 위해서, 최근에 3.1절이 있었죠. 3.1절 때 유관순 열사를 비롯하여 많은 분들이 생명 걸고 그 나라의 독립을 외쳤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나라가 소중한 내 나라라는 것을, 이 나라가 지금까지 우리 민족을 지켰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겠죠. 먹튀라는 말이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먹튀는 먹고 튀다라는 말의 줄임말이에요. 먹튀. 근데 이제 보통 스포츠 선수들 가운데서 돈을 많이 받았는데 재기량을 못하면 먹튀라고 합니다. 되게 유명한 먹튀가 있는데요. 뭐 우리나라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안 하고요. 그 축구 선수 한 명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메시나 호날두 이런 분들은 뭐 지금까지도 잘하는데요. 그 메시와 호날두에 견줄 만한 선수가 한 명 있었습니다. 아자르라는 선수, 에당 아자르라는 굉장히 유명한 벨기에의 선수가 있었는데요. 너무 잘하니까 레알 마드리드라는 클럽에서 이 선수를 데리고 오기 위해 돈을 얼마나 지불했냐면 1,600억 원. 돈 꽤 많이 들어갔죠? 1,600억 원을 지불하고 그 다음에 1년에 이 친구한테 주는 연봉도 100억이 넘는 그런 정말 엄청난 투자를 해가지고 이 선수를 데리고 왔는데요. 글쎄 이 선수가 지금까지는 잘했는데 레알 마드리드라는 곳에 온 다음부터는 이제 돈도 계약이 딱 됐고 그러니까요. 그때부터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기 시작합니다. 뭘 좋아하냐면요, 이 아자르라는 선수는 햄버거를 좋아해요. 햄버거. 여러분 햄버거 좋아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래서 운동선수는 햄버거를 좀 자제해야 되는데 건강식단을 먹으면서 훈련을 해야 되는데 이 선수는 워낙 천재적인 선수다 보니까 에이 그런 거 필요 없어, 나는 훈련도 필요 없고 먹고 싶은 거 먹을 거야 하면서 맨날 햄버거만 먹다가 뚱보가 돼가지고요. 그 다음부터는 골을 못 넣어요. 역할을 못 하는 거예요. 이 선수가 너무 얼마나 그 햄버거로 유명해졌냐면 광고를 찍습니다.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맥도날드 광고를 찍어요. 저 왼쪽에 있는 사진은 실제로 연습하다가 그 중간에 햄버거 먹는 사진이고요. 오른쪽은 광고 사진입니다. 별로 추하니까 닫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먹튀라고 합니다. 먹고 튀었다라는 거예요. 이제 계약을 했고 몇 년 동안 내게 들어올 돈이 수백억이다라는 생각 가운데에 열심히 안 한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 계약했으니까 구단은 지켜줘야죠. 아마 수백억이 그 친구에게 들어가면서 속상했을 거예요. 그러나 선수 입장에서는 나를 믿고 거금 1,600억 원을 주면서 나를 데리고 온 구단, 지금도 100억 이상의 연봉을 주면서 나를 믿어주는 구단을 위해서 여러분 뭐 해야 됩니까? 열심히 훈련하고 열심히 자기조절, 자기 관리하면서 성적을 내야죠. 그게 바로 보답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인지상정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먹튀의 모습은 우리가 볼 때 고개가 절레절레 흔들어집니다. 그런데 어쩌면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같더라. 그 은혜를 입었고 그 사랑을 입었는데 주님을 바라보면서 은혜는 구하고 많은 것들, 먹을 것, 입을 것, 탈 것, 잠잘 집, 건강과 형통은 구하는데 주님을 위해서 우리는 그 사랑에 대한 어떠한 보답을 하고 있느냐는 것이죠. 여러분, 제자들을 보십시오. 3년 동안 공생애 예수님과 동고동락을 하면서 참 어려운 길을 걸어갔지만 행복하게 주님과 더불어서 은혜의 길, 믿음의 길, 사랑의 길, 제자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제자들 뭐 했어요? 다 도망갔잖아요. 베드로 3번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잖아요. 그런데 그 제자들이 가운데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납니다. 이 손바닥에 못자국 한번 봐봐라. 이 창자국 한번 봐봐라. 그리고 예수님은 그냥 이게 홀로그램처럼 영혼으로 이렇게 계신 게 아니라 실제 육체의 부활을 이루셨다는 것을 보여주시듯 구운 생선과 떡도 같이 드시면서 함께 거하시면서 온전한 부활을 보여주셨는데요. 여러분, 이제 그렇게 한 40일 동안 계시다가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시기, 승천하시기 직전에 주신 말씀이 지상대 명령이거든요. 근데 그때 지상대 명령을 주는 곳곳에 나타나는 이런 증거들이 있습니다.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읽지는 않을게요. 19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17절에 보니까 예수를 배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이 있더라. 여러분, 아직도 예수님을 의심하는 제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배은망덕하지요. 은혜를 입었는데 그 은혜를 받고 먹고 튀어버리는 먹튀와 다름없는 모습입니다. 하나 더 볼까요? 이번엔 마가복음입니다. 15절, 그 유명한 구절이죠. 우리 15절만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여러분, 이 위대한 지상대명령의 사명에 앞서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의 완악한 것을 예수님이 꾸짖으셨는데요. 이유가 뭐냐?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살아나셨어. 내가 봤어. 주님 분명히 공생애 기간 동안에 이 십자가의 길 얼마 안 앞두고 내가 고난당하고 죽을 거지만 인자는 살아날 것이다, 이 말씀이 이루어졌어 라고 얘기하는데 믿지 못하는 거예요. 마태복음에도 지상대명령이 있는데 그 앞에 여전히 의심하는 제자들이 있었고, 마가복음에도 지상대명령이 있는데 그 앞서서 믿음이 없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제자들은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명확하게 자격이 없는 제자들 앞에서 예수님은 지상대 명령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새노래명성교회 성도님들, 혹시 나는 아직 신앙이 부족해요? 나는 아직 그렇게까지 그 경지에 이르기까지는 아직 턱없이 부족한 새가족이에요. 아직 초신자 같아요. 아직 부족해요 라고 하는 분들 계시다면 이 본문을 보십시오. 아직도 의심하는 제자들, 아직도 믿음이 없는 그런 제자들을 향하여서 지상대 명령은 선포되고 온전히 깨어지고 회복된 이후에 그들은 복음의 사명자로 세워진다는 것이죠. 마태복음에도 마가복음에도 방금 읽은 이 두 구절에 보면 지상대 명령 앞서서 의심하는 그 제자들의 모습을 보는데요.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21장에는 한 사람의 초점을 맞춥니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베드로예요. 특별히 성경이, 특별히 복음서가 주목하여 살펴보고 있는 한 인물, 제자들 중에서도 특별히 주목하고 있는 그 한 인물은 바로 베드로인데, 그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고, 지금 오늘 본문인 21장에 보면요, 나 물고기 낚으러 갈래 하면서 낙담한 모습으로 떠나갑니다. 그런데 그에게 오셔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이지요. 이 갈릴리 호수는 이 제자 베드로에겐 특별한 장소입니다. 자기의 생업이 있는 어부니까 생업이 있는 장소이기도 했지만, 예수님을 처음 만난 날 주님이 들려주셨던 그 음성이 생생히 기억되는 그 장소입니다. 무슨 말 하셨을까요? 우리 화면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실 때 내가 너를 물고기 낚는 어부, 너 어부잖아. 근데 그냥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영혼을 구원하는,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할게 라는 그런 콜링으로 부르셨고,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가족들을 뒤로 한 채 따라 나섰던 베드로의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베드로는 3년 동안 뭐 했습니까? 어떻게 사람 낚는 어부 역할 좀 잘 했습니까?
베드로는 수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마치 그물을 던지면 153마리의 그 물고기가 잡힐 정도의 그런 어마어마한 수확을 했습니까? 아니요. 물론 몇 번의 전도 활동이 있긴 했습니다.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70인의 전도대 이야기도 나오고 아마 베드로도 열심히 복음 전하기도 했겠지요. 그런데 그의 인생 가운데 특별히 공생애 기간 동안에 어떤 뚜렷한 뭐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베드로를 보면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에 우리 대학 입시를 하기 위해서는 수험생들이 두 가지를 성적을 내야 돼요. 하나는 뭡니까? 내신이고 하나는 수능이에요. 요즘엔 저 때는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하긴 했는데 요즘에는 이거 없어도 이거 하고 이거 없어도 이거 하고 뭐 이런 것도 있나 봐요. 그런데 이 내신과 수능을 얘기하자면 베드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내신 3년이라는 그 내신 동안 별로예요. 내가 크다, 내가 수제자다, 내가 높다 외쳤던 것밖에 기억이 안 나요. 다 주를 버릴지라도 저는 주님을 안 버려요 호언장담하던 베드로밖에 기억 안 납니다. 근데 정작 정말로 예수님 십자가 달리시는 그때에 수능날 당일은 어떻게 했습니까? 세 번 부인하고 도망갔기 때문에 저는 이 베드로를 평가한다면, 수험생의 기준으로 본다면 내신도 형편없고 수능도 망친 인생입니다. 그러면 이 사도들이 입학하는 복음학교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격이 없어요. 그렇게 저는 봐요. 그렇게 평가를 해보자는 거죠. 그런데 이 베드로가 위대한 사도로 변화되는데 예수님이 내건 조건은 딱 한 가지였어요. 너 이것만 통과하면, 이것만 너 갖추면 지금 내신 망쳐도 수능 망쳐도 너 복음학교에 들어가서 사도의 길 걸어갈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들려주시는 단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늘 주일을 주님 앞에 나와서 주일 말씀 듣고 그렇게 살아가야지 하지만 한 주간 또 낙담하고 넘어지고 실패하고 죄 가운데 있고 또 다시 와서 회개하고 이런 일들을 반복하는 우리네 모습을 살펴보다 보면 어쩌면 베드로랑 너무 닮아 있는데요. 베드로에게 요구했던 단 한 가지 그 조건, 사도로 회복하고 복음의 사명자로 일어설 수 있는 단 하나의 조건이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예요. 몇 가지가 아니라 한 가지입니다. 뭘까요? 우리 화면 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자격이 없는 베드로에게 또 수많은 제자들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다시 그 사명을 맡겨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어줄게 라는 이 부름이 끊겨졌잖아요. 나 그거 포기하고 이제 다시 물고기나 낚으러 갈래, 나 다시 어부할래 라고 갈릴리 호수로 떠났던 베드로와 그 옆에 있던 많은 제자들에게 다시 사람 낚는 어부의 그 길로, 다시 제 사명을 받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주님이 제 사명을 주시는데요. 주님의 질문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단 하나의 조건이 뭡니까? 사랑이라는 거예요. 군대를 가려면 그 기준이 있습니다. 건장한 남성 또 여성들도 지원하면 갈 수 있는 그런 군대가 있는데요. 조건은 이겁니다. 이 사람이 군복무를 할 수 있는가. 그래서 옛날보다요 기준이 많이 까다로워졌습니다. 옛날에는 뚱뚱해도 못 갔대요. 강호동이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뚱뚱해서 군대를 못 갔다고. 예전에는 그런 게 있었나 본데요. 지금은 그런 제한은 없습니다. 예전에는 키도 뭐 190 몇인가 이상 되면요 안 보냈어요. 군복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오지 마라 그랬는데 요즘에는 키 제한도 없어졌습니다. 140 이상만 되면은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신체 결함들, 여전히 평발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수술 흔적들, 이런 것들을 보고 군복무를 할 수 있는가를 결정합니다. 기본 능력과 조건을 보는 거예요. 이 사람을 잘 살펴서 1급, 2급, 3급, 4급 나누는 거예요. 군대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런 조건들이 필요하지만 복음의 사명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어떤 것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학력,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신체 어떤 결함 중요하지 않아요. 내 안에 장애가 있다 할지라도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의 그 모습은 조건에 전혀 그런 어떤 걸림이 되지 않습니다. 딱 하나입니다. 뭐냐? 너는 예수님을 사랑하느냐? 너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다면 그 사랑을 기억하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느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질문하고 이제 마무리하려고 그러는데요. 아멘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서 미리 아멘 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멘 준비 한번 해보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네. 제가 하라고 해서 한 거죠. 그렇죠? 쉽지 않죠? 네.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라는 그 질문을 받을 때 우리는 그냥 반자동으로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니까 라는 아멘을 고백하긴 하지만 사실 쉽지 않습니다. 왜요? 내 인생이 너무 바쁘고 눈에 보이는 것들 해결해야 될 게 많고 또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을 사랑하고 애정을 갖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내게 은혜를 베푸신 거 알겠고 그분이 내게 복음을 주셔서 나를 구원하신 건 알겠는데 이제 먹고 살만하니까 먹튀 본성이 나오는 거죠. 은혜는 먹었는데, 은혜는 입었는데 그냥 내가 살 길로 튀어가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곳으로 튀어가는 거예요. 이것이 영적 먹튀가 아닐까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이유는 사랑입니다. 복음을 주신 이유도 사랑이고 복음을 전하는 이유도 사랑입니다. 두 가지 사랑이 똑같은 정말로 본질적인 사랑인데 조금 다르지요. 다음 보겠습니다. 자, 복음을 주신 이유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자체가 사랑이고요. 복음을 주신 이유는 예수님의 사랑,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잠깐 오늘 설교에 쑥 지나간 그 이야기입니다. 너무 잘 알고 있는 이야기. 그럼 그 다음 볼까요? 자, 그렇다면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뭡니까? 복음의 사명자가 되기 위하여 단 하나의 조건이 있다면 그것 역시 사랑입니다. 그런데요, 이건 그냥 예수님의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사랑을 입은 우리들이 예, 주님, 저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그 고백, 예수님을 사랑한다라는 그 사랑의 고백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사랑의 방향, 양방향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만큼 쉬운 게 없지만 사랑만큼 어려운 게 없습니다. 부모님들은 아실 거예요. 자녀들은 그냥 존재만으로도 사랑하게 되는, 본능적으로 사랑하게 되는데요, 정말로 사랑으로 양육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남녀 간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스파크가 막 탁탁 튀면서 막 이성에 대한 호감이 생기는 거, 어느 순간 사랑에 빠지고 쉽게 마음이 흘러가지만 평생 그 마음을 지켜가고 그 사랑을 지켜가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의 사랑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 그 은혜 기억하면 눈물도 흘렸다가 찬양하다 보면 곡조와 그 어떤 찬양의 그 주시는 그 은혜 때문에 막 눈물도 흘렸다가 그렇게 감동을 늘 경험하고 고백도 하지만 그 사랑을 입었기 때문에 그 사랑을 지키며 복음의 사명자로 살아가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라는 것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음을 주신 이유가 사랑인데 그 사랑은 지금도 변하지 않아요. 아버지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라는 그 사랑은 지금도 변함없고 2000년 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십자가를 우리를 위해 지신 예수님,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부활하신, 다시 사신 예수님의 그 사랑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데 그 사랑에 반응하는 우리의 사랑이 부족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 역시 사랑입니다. 복음의 사명자는 다른 조건 필요 없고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있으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새노래명성교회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그 은혜를 입었다면 그 사랑을 보답하며 그 사랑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베드로야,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에 예 주님, 고개를 조금 떨구어도 돼요. 눈물 조금 지어도 돼요. 죄송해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그 고백만큼은 반드시 드릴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라는 주님의 부름에 아멘 고백하며 지상대 명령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새노래 명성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